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볼 거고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지금 마이너스 2.56포인트 정도 위아래 꼬리를 단 도지형 캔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공휴일이었죠. 화요일장 상한가 오후에 좀 말아 올리고 오늘은 살짝 보합권에 들어간 모습인데, 바로 이 반도체형 동박 사업을 영위한다 라고 알려져 있는 기업이고, 자, 북미의 GPU 기업에 추가 승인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왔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위아래 변동폭을 좀 키워내 주면서 현재 11시 54분 목요일인데 마이너스 살짝 돌아선 모습이라서 앞으로 솔루스 첨단 소재의 이제 방향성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핵심 자료만 좀 준비해 봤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 그다음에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화요일날 이렇게 기사 올라왔는데, 북미의 GPU 기업의 AI 가속용 동박 승인 소식의 상한가더라. 상한가. 자, 상한가 올라갔는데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동박, 구리랑 얇게 핀 거예요. 얇게 피어서 돌돌 만 거를 동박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를 지금 추가로 더 생산한다라는 거고요. 자, 북미의 GPU 기업에서 추가 승인이 나와서 AI용 동박이 국산화에 시동을 걸고 있다. 본격적으로 주가를 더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자, 그뿐만 아니라 동박업계의 벼치드나 고객 다변화의 성과를 주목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솔루스 첨단 소재가 이렇게 북미의 그리치 처리장치 기업인 AI 가속 동박을 납품했다. 유럽 전경의 CFS 전경 사진입니다. 자, 공장이죠. 자, 유럽에 있어요. 유럽에. 자, AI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 시장이 하이엔드 동박 공급을 확대하는 데 집중할 계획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수주가 이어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실적이 더 올라갈 예정으로 이제 풀이할 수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가 자, 하방 경직 상태였어요. 자, 고가권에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내리밀었죠. 이 압박을 이겨내고 주가가 지금 상방으로 고개를 돌린 거고, 무엇보다 최근에 이 점선으로 된 게 481 장기평선입니다. 이 장기평선 최근에 맞고 한번 내려왔죠. 한번 저항을 받았고 이 저항대를 한 번에 뚫어낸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부담감이 작용하면서 오늘 위아래 꼬리가 달린 도지형 캔들이 나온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1선, 자, 241선까지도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가 어떻게 N자형 올라갔죠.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엔 외국인 기관이 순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솔루스 첨단 소재를 이끌어가고 있는 매수 주체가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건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한눈에 봐도 아시겠지만 바닥 구간이에요. 바닥 구간. 자, 이제 바닥 구간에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죠. 자, 앞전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59,000원까지 올라갔던 저력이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단기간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매물 소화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이제 새롭게 수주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자, 동박 사업이 지금 어때요? 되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실적 개선 따른 기대감의 주가가 더 올라갈 건데, 지금과는 좀 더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있고요. 단기간의 수익을 가져가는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시면 단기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씩 눌렸을 때가 발생하는 거겠죠. 중장기적 관점 같은 경우에는 아점의 고점들을 단계별로 계단형으로 상승하는, 자, 돌파해주는 시나리오를 기다려볼 수 있고요. 추가로 52주 신고가를 좀 기대해 보면서 수익을 단기간에 더 가져갈 수 있는데, 자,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투자 전략집에 다 요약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직접 발송해 드리고 있고, 저 위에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 자, 솔루스 가지고 있다 하신 분들은 대응 또는 자, 솔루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솔루스에 대한 대응 자료거든요. 다른 종목도 아닌 솔루스에 대한 목표가 잡혀 있고요. 그다음에 눌림목 타점에 따른 추가 매수 타점, 신규 매수 타점 다 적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별 목표가도 잡아드립니다. 자, 어떤 시나리오나 외국인들이 어떻게 매도를 할 건지, 기관은 왜 매집해서 주가를 이끌어갈 건지에 대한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이니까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직접 확인해 주시면 충분히 솔루스에 대해서 대응 전략 알고 매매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여러분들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 등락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좀 털리지 말고 제대로 수익을 함께 가져가자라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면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에 진바닥 구간에서 자, 241선을 안착하고 481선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해줬죠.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비슷한 흐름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매물대를 소화시켜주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2만원 전후로 한 번 더 흔들어 주되 다시 한번 재돌파가 일어나면서 52주 신고가를 자, 단기간에 만들어 볼 것도 기대해 봅니다. 자, 이게 일주일이 걸릴지 한 달이 걸릴지 모르죠. 자, 거기에 맞춰서 솔루스첨단소재 대응 전략 미리 지금부터 좀 준비해 주시고, 자, 새로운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실시간 자료 한번 또 보내드릴 거니까 자, 실시간 정보는 무료로 편하게 먼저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PPT 파일 대응 전략집 직접 보내드릴 거고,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는 좀 더 보유하고 계시면 충분히 한번 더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인공지능 AI 테마가 뭐 하루 이틀 하다 끝날 것도 아니고 이제 점점 우리 일상 생활에 점점 들어오고 있죠. 그럼 새로운 인공지능 시대가 나올 건데 거기에 맞춰서 차세대 메모리 칩도 필요할 거고요. 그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공장도 있어야겠죠. 자, 거기에 맞춰서 이 동박 사업도 수혜가 되고 있고 SK 하이닉스로부터 초극박 이제 승인도 받았습니다. 자, 공신력 있는 기업이다. 지금 구간대에서 움직일 기업이 아니라 자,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대가 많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 좀 이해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제 지표와 매매 전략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제가 하는 얘기 집중해서 시청 들어주세요. 네, 2024년 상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은 도대체 뭘까? 저희 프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데이터 좀 준비해 봤습니다. 2차전지 전기차가 시장을 한번 이끌었었죠. 그리고 로봇 기계 테마주도 AI 시대에 걸맞게 새로운 신산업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바이오 신약 종목. 자, 우리나라 바이오는 끊임없이 다시 한번 움직여주고 있죠. 이렇게 세 개의 대형 테마를 통해서 지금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건 뭐다? 차세대 성장 모멘텀, 황금주를 발굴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투자 전략이 몇 가지 좀 있는데 목표가, 평단, 손익비에 손익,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시장 수급이라든지 흐름을 체크해서 개별 종목의 1차 매도가 정하고요. 도달 시에는 2차 청산가를 정해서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적절한 목표가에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닥 구간에서 평단가를 잡아야겠죠. 기준가가 중요합니다. 얼마에 사서 언제 팔 건지, 그래서 목표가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손익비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플러스 되기 위해서 주식 매매하는 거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에 맞춰서 수익률이라든지 거래대금 대비 가장 효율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전하게 계산해서 우리의 원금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는 포지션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목표가, 평단가, 손익비, 이것만 알고 제대로 대응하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상반기부터 제대로 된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고요. 시장의 주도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많죠. 거기에 따른 대응과 전략에 따른 포지션이 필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로봇 기계 관련주, 바이오 테마, 인공지능, AI 반도체, 메타버스, 초전도체까지 다양한 테마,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더 많은 테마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나한테 꼭 맞는 종목을 찾아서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기반으로 매매를 해봐야겠죠. 차트로 좀 예시를 드리는 건데, 주가가 폭발적으로 움직이죠. 그러면은 이 밑바닥에서 공략하는 방법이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인데, 거기에 맞춰서 공략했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고, 최근 차트로 간단하게 좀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YC캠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 유리기판 관련 기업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했죠. 자, 거두절미하고, 자, 먼저 이렇게 문자 주셔가지고 무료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냥 숫자 1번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1번 이렇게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YC캠에 대해서 매수가 잡아드렸죠. 3월 18일 날 발송해 드렸고, 투자 전략, 매매 전략 간단하게 요약해서 회신 한번 드렸습니다. 자, 매도할 때 연락 달라 해서 매도 드렸거든요. 매도 드려가지고 결국엔 깔끔하게 수익 가져갔죠. 손익금 얼마예요? 투자금 대비 수익을 거진 2배 가져갔죠. 400만 원 좀 안 되는 금액으로 투자하신 것 같은데, 자, 2배 수익 받죠. 350만 원 받다고요. 자, 보유기 얼마 안 됐죠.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여러분들 1번만 주지, 1번. 자, 이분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3월 18일 요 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마우스 됐어요. 자, 보시면 3월 8일 날 고가권이 얼마예요? 15,900원이에요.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줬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주가가 날라갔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전제 조건이 딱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세력들의 매집봉이에요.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슈를 만듭니다. 공시나 뉴스를 터뜨리는 거고, 세 번째가 뭐예요? 그쵸. 차트상 흔적을 남기면 안 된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정배열을 올리는 거예요. 일단 맞는지 한번 볼게요. 세력들이 돈이 들어왔다. 여기 거래량 나오죠. 그리고 차트상 어때요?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나왔어요. 자, YC캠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됐죠. 반도체 테마주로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다고. 테마는 AI 반도체로 수혜를 받았죠. 그럼 이런 종목들을 공략할 때 여러분들, 제가 앞서 리포트에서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종목 골랐을 때 개별 종목, 자, 평단가 중요하죠. 그리고 목표가 잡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손익비, 얼마의 수익을 보고 매도할 건가, 이 세 가지만 정확히 기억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보면 재룡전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주가를 끌어올렸죠. 거래량을 중간중간 조금씩 티 안 나게 매집을 다 끝내놓고 밑에 보시면 화살표 뜨죠. 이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또 언제 드렸느냐, 숫자 1번이라고 남겨주셨던 3월 11일, 3월 11일 오전에 숫자 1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종목을 이렇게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33,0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재료 간단히 요약해 드렸고, 매수하면 이렇게 회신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회신 주시면 제가 별도로 매도 신호 잡아드립니다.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자, 3월 11일 고가권이 얼마예요? 33,000원. 자, 33,000원 요 가격대죠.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있었어요? 없었어요? 한눈에 봐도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그리고 폭발적으로 나왔죠. 그래서 제가 분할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해야겠죠. 자, 적정 구간 되면은 매도하는 거예요. 손익비에 맞춰서 그냥 그대로 매도하시면 돼요. 이분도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익 봤다고 매도 신호 덕분에 잘 받아봤습니다. 수익 좀 받네요 라고 또 최근에 연락을 주셨는데 400만 원 정도 수익을 봤죠. 이분 투자금을 좀 넣으셨는데 뭐 적지 않은 수익을 봤습니다. 매수금액 600만 원. 자, 600만 원을 얼마를 땄어요? 400을 따고 1000만 원 된 거죠. 1000만 원. 자, 여기서 또 수익분 얼마예요, 여러분들? 1600만 원이에요. 자, 이건 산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자신있게 인증을 줄 정도면 매매하기 정말 쉬웠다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린 날짜에 매수해가지고 그냥 보유만 하시면 돼요. 제가 매도하시라고 매도 연락 다 드립니다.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1번 남겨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2%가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 게 맞는지, 딱 잘라 말해서 정말 수익은 나는 건지 올라가는 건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지금 숫자 1번 주세요. 숫자 1번. 숫자 1번 남겨주시면 황금주 종목을 발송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발송해 드리는 거니까 이벤트 참여하세요. 어려울 거 없어요. 이벤트는 그냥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이번 달을 주도할, 이번 주를 주도할 대박 종목을 드릴 거고, 보유기간 보통 얼마예요? 한 달 미만이죠. 한 달 미만이에요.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윙입니다. 자, 스윙 투자로 이렇게 수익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이제 혼자서 매매하지 마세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는 얻어 가시면 충분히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 주식 매매 뭐 하루 이틀 하다가 뭐 때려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좀 중장기적으로 재테크하는 거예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부분 편하게 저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자 1번 자 회신 남겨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종목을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나눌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충분히 큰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